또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제일 차 귀환자 명단을 기록하면서요, 귀환할 때 가지고 온 짐승들의 숫자까지도 자세히 기록했어요. 말 칠백삼십육 마리, 노새 이백사십오 마리, 약대 사백삼십오 마리, 나귀 육천칠백이십 마리로 모두 팔천백삼십육 마리였어요. 에스라 이 장 육십육 절로 육십칠 절, 느헤미야 칠 장 육십팔 절로 육십구 절. 이 짐승들의 수치를 귀환자 중에 온 회중의 숫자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그러니까 비교를 해보면 대략 다섯 사람의 짐승이 한 마리 정도입니다. 오 인 기준 한 가족당 한 마리. 에스라 이 장 육십사 절, 느헤미야 칠 장 육십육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도 비슷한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죠? 양과 소와 심이 많은 생축이 함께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 금, 은, 폐물 모든 어? 거를 전부 다 그 김, 그 금고리, 기고리 뭐 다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어? 다 그 받았잖아요. 받고 떠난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성막도 짓고 했죠. 그냥 공수로 보내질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때도 짐승들과 같이 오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어려움이 없도록 지극한 사랑으로 돌보아 주셨어요. 그냥 맨몸으로 공수로 보내지 않았어요. 이렇게 귀환민들 뿐만 아니라 각 생축들의 숫자까지도 정확하게 기록된 것은 귀환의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손길이 구석구석 미치지 않은 곳이 없고 하나님께서 만물을 하나하나 빠짐없이 주관하시고 섭리하셨음을 나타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귀환 때 가지고 나온 재물을 한번 볼까요? 유다인들이 귀환할 때 그들이 거하는 주변의 이웃들이 은그릇, 황금, 기타 물건, 짐승, 보물로 도와주었고 그 외에도 그곳 주민들이 하나님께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기까지 했어요. 에스라 일 장 사 절 육 절. 또 고레스 왕은 옛적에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당에 두었던 여호와의 전 기명을 돌려보냈는데 유다 목백 세스바살이 그 기명들을 가지고 돌아올 때 금반 삼십, 은반 천, 칼 이십구, 금대접 삼십, 그보다 저 차한 은대접 사백십, 기타 기명 천으로 도합 오천사백이었어요. 에스라 일 장 칠 절로 십일 절. 이런 제일 차 귀환자들이 신분에 관계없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해 헌신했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귀환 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니엘 선지자는 당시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던 강대국 바사의 총리로 있으면서 메대왕 다리오 시대뿐만 아니라 바사왕 고레스 시대까지 형통했어요. 다니엘서 육 장 이십팔 절. 이 말씀을 볼 때 다니엘이 정치적으로 바사 제국의 기틀확립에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다니엘은 메대의 다리오 통치 원년에 예루살렘의 황무함이 칠십 년 만에 마치리라고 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깨달았어요. 다니엘서 구 장 이 절. 기한 일 년 전 주전 오백삼십팔 년 고레스가 유다인의 해방을 공포한 이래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에스라 일 장 일 절, 오 장 십삼 절. 다니엘이 고레스 왕한테 얘기 안 했겠어요? 얘기했겠죠. 영향을 끼쳤죠. 한편 다니엘 선지자는 고레스 왕 삼 년에도 바사 제국에 남아 활동하고 있었어요. 다니엘서 십 장 일 절. 그런데 다니엘 일 장 이십일 절에서는 다니엘의 최종 활동 시기를 고레스 삼 년이라고 하지 않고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기록 또한 고레스가 귀환 조서를 발표하는데 다니엘이 어떤 영향력을 행사한 것임을 능히 추정케 합니다. 성전 건축 과정을 볼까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선적으로 성막을 완성한 것처럼 바벨론에서 귀환한 백성도 오직 성전 건축을 열망했어요. 성전이 있어요. 성전이. 주전 오백삼십칠 년 귀환한 백성들은 옛 성전이 있던 터 위에 단을 세우고 에스라 이 장 육십팔 절, 삼 장 삼 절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고 초막절을 지키고 성전 지을 준비를 했습니다. 에스라 삼 장 일 절로 칠 절. 주전 오백삼십육 년 이월에 마침내 성전의 지대를 놓고 성전 건축 역사를 시작했어요. 에스라 삼 장 팔 절로 십삼 절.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이, 이 사마리아인들이 문제예요. 이 사마리아인들이 집요하게 성전 재건을 방해했기 때문에 성전 건축은 중단되고 말았어요. 왕에게 조언을 하던 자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뇌물을 받고 유다인들을 참수했던 거죠. 에스라 사 장 오 절. 자, 성전 건축하는 거는 왕께, 왕이 왕한테 모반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다. 이게 뭐 뜬금없는 근거 없는 말을 그냥 지어낸 거예요. 그 후 성전 건축은 약 십육 년 동안 중단, 중단되었어요. 주전 오백삼십육 년부터 오백이십 년, 주전 오백이십 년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비롯한 백성들의 마음을 감화하여 흥분시킴으로 다리오 왕 제이 년 유월 이십사일에 재개되었어요. 에스라 오 장 일 절로 이 절, 학개서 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스가랴 사 장 육 절로 십 절. 이 시기에 스가랴 선지자는 성전 건축의 진정한 의미가, 성전 건축을 왜 하느냐, 이 진정한 의미가 메시아의 도래와 그의 왕국을 맞이하는 데 있음을 밝혔어요. 스가랴 구 장에서 십사 장. 유다 백성의 바른 신앙 회복을 촉구했어요. 바른 신앙, 바른 여호, 야훼께 바른 신앙을 촉구한 거예요. 우상 버려라. 하나님만 섬겨라.
이방인과 통혼하지 마라. 성전은 주전 오백십육 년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십이월 삼 일 약 사 년 오 개월 만에 마침내 완성되었습니다. 에스라 육 장 십오 절. 이것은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후에 무려 칠십, 칠십 년 만의 일로 칠십 년 만에 귀환한다는 예언이 어김없이 성취된 거예요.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이십구 장 십 절. 두 번째, 바벨론 포로 귀환 이 차 귀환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차 바벨론 포로 귀환이 있은 지에 칠십구 년 후인 주전 사백오십팔 년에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의 지도하에 제이 차 귀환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었음에도 거룩한 선민 공동체로서 합당한 모습을 갖추지 못하고 있었던 유다인들에게 이 차 귀환을 통해서 인적으로 물적으로 큰 지원이 이루어지고 에스라의 대대적인 개혁운동으로 유다인들 내부의 영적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신앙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귀환 목적을 보면요. 성전을 중심으로 한 언약신앙의 공동체를 온전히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바벨론을 출발한 에스라는 귀환자들을 조사한 결과 그 가운데 성전 제사에서 중추적 역할을 감당해야 할 레위인이 귀환에 전혀 응하지 않았음을 알고 에스라 팔 장 십오 절 성전 봉사자들을 모았어요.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으로 삼십팔 명의 레위인이 확보되었고요. 레위 사람을 수종들게 하는 느디님 사람 중에 이백이십 명을 데려왔고 그들의 이름을 다 기록했습니다. 에스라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십육 절로 이십 절에서 보듯이 제이 차 귀환에 동참할 레위인들과 느디님 사람들을 모은 사실을 중점적으로 기록한 것은 제이 차 귀환의 궁극적인 목적이 성전을 중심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언약신앙의 공동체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려는 데 있었음을 가르쳐줘요. 이 성전 중심의 언약, 하나님을 섬기는 언약신앙의 공동체, 공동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성전 제사 회복에 필요한 큰 물질을 보충하기 위함입니다. 에스라는 바사의 왕과 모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은금과 바벨론 오원도에서 은금을 얻었어요. 또 바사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와 제사장이 드린 예물을 받았어요. 에스라 칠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팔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그 예물로는 각종 제사에 쓰이는 제물과 전제의 물품을 구입하도록 했습니다. 에스라 칠 장 십칠 절. 또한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기명을 받았고 그 외에도 성전에서 필요한 무엇이든지 왕이 내탕고에서 가져가라는 파격적인 허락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는 조공과 잡세와 부세를 받지 않도록 하라는 명을 받았어요. 에스라 칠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이러한 조치들로 귀환자들의 공동체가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재정적인 뒷받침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에스라로 하여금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종교 지도자로서, 종교 지도자로서 율법을 가르치라는 명령과 행정 지도자로서 왕이나 유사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큰 권세까지 부여받았어요. 에스라 칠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왕의 적극적인 지원에 힘입어서 에스라 칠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에스라는 제이 차 기한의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운동에 박차를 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시기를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주전 사백오십팔 년 바사왕, 페르시아왕 아닥사스다 일 세, 일 세 때 제이 차 기한을 했어요. 에스라 칠 장 칠 절로 구 절. 이때가 주전 사백육십사 년부터 사백이십삼 년. 이때는 제일 차 기한 후 칠십구 년이 지났을 때예요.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고 오십팔 년이 지난 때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된 건 주전 오백십육 년이에요. 기한 계기를 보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아하수에로 왕이 통치하던 시기에 발생한 에스더 사건은 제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을 준비케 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의 결과였습니다. 당시 아하수에로 왕이 가장 높은 지위에 올렸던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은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그의 민족인 유다 민족을 말살할 계획을 세웠어요. 에스더의 사촌 모르드개는 이 모든 일을 알고 굵은 베옷을 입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을 하고 각 지방의 유다인도 애통하여 금식하며 부르짖었어요. 에스더 사 장 일 절로 삼 절. 자초지종을 알게 된 왕후 에스더에게 모르드개는 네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라고 전했어요. 에스더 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에스더는 삼 일 동안 금식의 기한을 정해놓고 수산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도 금식하도록 부탁했어요. 에스더 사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왜? 왕이 부르, 부르지 않을 때 나가면요, 그냥 죽이는 거예요. 죽여. 왕후라도 죽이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왕이 나를 부르지 않았다. 이건 모험이에요. 왕이 금홀을 내밀면 사는 거예요. 살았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금식 기도 부탁한 거예요. 자기도 자기 시녀와 함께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에스더는 누구든지 왕의 부름 없이 안뜰에 들어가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죽으면 죽으리다 하는 일사각오로 왕께 나아갔어요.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왕과 하만을 초대한 잔치자리에서 에스더는 유다인들이 하만에 의해 진멸될 위기에 있음을 왕에게 알렸고 왕이 심히 노하여 하만과 그 일가를 완전히 진멸하게 되었어요. 결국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만든 오십 규빗, 약 이십이 점 팔 미터 되는 나무에 하만 자신이 달려 죽었고, 하만이 유다인들을 말살할 날로 정한 십이월 십삼일과 십사일은 유다인 대적의 최후의 날이 되고 말았습니다. 에스더 칠 장, 팔 장, 구 장. 그리하여 해마다 십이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명절로 지키도록 했는데 유다인들을 없애기 위해 뽑았던 제비를 뜻하는 부르라는 말을 따라서 이 두 날을 부림이라 부르게 되었어요. 부림절이라 그러죠. 에스더 구 장 이십 절로 이십팔 절. 바사 제국 백이십칠 도에 흩어져 있던 유다 전 민족이 몰살당할 뻔했다가 하나님의 절대주권 섭리 가운데 기적적으로 구원을 받은 이 사건이 제이 차 포로귀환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귀환자의 귀환 당시 상황을 봅시다. 귀환자 에스라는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예요. 얼마나 신임이 두터우면 왕에게 구하는 건 다 받아버려요. 에스라 칠 장 육 절. 아닥사스다 왕은 조서를 통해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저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라고 공포했어요. 에스라 칠 장 십삼 절. 에스라를 왕과 일곱 모사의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고 기록해서 에스라의 권한을 강하게 해줬습니다. 에스라 칠 장 십사 절. 귀환 때 가지고 나온 재물을 봅시다. 바사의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바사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기명들을 에스라가 제사장 십이 인에게 달아준 것은 은 오백, 은 육백오십 달란트, 이만 이천백 킬로그램이에요. 은기명 백 달란트 삼천사백 킬로그램, 금 백 달란트 삼천사백 킬로그램, 금잔 이십 개, 아름답고 한 개당, 금잔 한 개당 사백이십 그램이에요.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 두 개였습니다. 에스라 팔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에스라 칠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제이 차 귀환자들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하며 평탄한 길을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일월 십이일에 아하와 강을 떠나 마침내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에스라 팔 장 삼십일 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 일월 일일 바벨론에서 출발하여 오월 일일에 도착했으므로 약 사 개월이 걸린 거죠. 그렇죠. 일월 일일, 일, 이, 삼, 사. 오월 일일 날 도착했으니까 사 개월 걸린 거예요. 에스라 칠 장 구 절. 실제 여행거리는 약 천오백 킬로미터가 넘는 험한 노정이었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귀환하는 자들을 도우셔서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져줬어요. 에스라 팔 장 삼십일 절. 에스라의 개혁운동을 봅시다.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 제이 차 귀환의 지도자 에스라. 에스라의 뜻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도우신다는 뜻이에요. 에스라는 대제사장 아론의 후손이에요.
에스라 칠 장 일 절로 육 절, 역대상 육 장 삼 절로 십오 절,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 제사장이었고 학사, 서기관을 겸한 지도자였어요. 에스라 칠 장 육 절, 십일 절, 십이 절, 이십일 절, 십 장 십 절, 십육 절, 십 장 십육 절. 에스라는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즉위한 해인 주전 사백육십사 년에 활동을 시작한 것으로 보여요. 에스라 칠 장 일 절, 육 절. 일 차 귀환 시기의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아들 요야다, 그리고 삼 차 귀환의 지도자 느헤미야의 활동 시기에도 함께 사역을 했어요. 함께. 이 에스라가 느헤미야와도 같이 함께 활동을 한 거예요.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출생했지만 모든 기득권을 버리고 귀환해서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법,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한 율법에 익숙한, 성경에 익숙한 학사 겸 제사장으로 국가적 대혼란 시기에 유다 역사의 변화의 첫 물꼬를 튼 위대한 개척자였어요. 에스라 칠 장 육 절 십 절. 에스라의 개혁운동을 보면요, 바벨론에서 귀환한 에스라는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인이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고 방백과 두목이 앞장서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방과 혼잡시키는 것을 알고 그 죄를 걸머지고 자백을 했어요. 그때 많은 백성이 심히 통곡하며 이방 여인과 그 소생을 내어보내기로 결단하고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며 하나님의 진노가 떠나기를 바랐습니다. 에스라 구 장 일 절로 십오 절, 십 장 일 절로 십사 절. 시월 일일부터 일월 일일까지 석 달간 십, 십일, 십이 석 달간 대제사장, 제사장, 레위인, 노, 노래하는 자, 이스라엘 중에서 이방 여인과 통혼한 자들에 대한 조사를 마치고요. 그 명단을 낱낱이 공개했습니다. 에스라 십 장 십육 절로 사십사 절. 이 명단을 보면은 백성보다 지도자들 가운데 죄가 더 크게 만연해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에스라 구 장 이 절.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백성들, 일반 백성들보다 지도자들이 죄가 더 커요. 또 에스라 십 장 사십사 절에는 그 중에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라고 했으니 이 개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아내뿐만 아니라 자녀와도 생이별해야 되는 쓰라린 아픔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이루기 위해 말씀의 뜻대로 하는 개혁은 육정을 끝난 아픔까지도 능히 참고 견디며 이겨내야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 제일 차 귀환 이후 어렵게 성전 건축을 마치고도 타락의 길을 걷고 있던 자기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제이 차 귀환과 함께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불러 올리셨어요. 에스라 칠 장 육 절로 구 절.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통해 온 백성이 회개하고 각성하여 믿음의 순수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크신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 바벨론 포로 삼 차 기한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 제일 차 기한 때 성전을 건축하게 하심으로써 유다 백성을 구속사의 주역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제이 차 기한 때는 에스라 선지자의 개혁을 통하여 내면적인 신앙 회복을 이룩하게 해주셨어요. 이제 제삼 차 기한 때는 성전 재건을 통하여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차단하고 개혁과 부흥운동을 통하여 선민의 성결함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